김대호 티비의 이천이십이 년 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민법 육십일 번을 풉니다. 자, 육십일 번 민법상 유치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유치권에 관련된 문제는 공인중개사 시험에 매년 한 문제에서 두 문제씩 나옵니다. 반드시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완벽하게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유치권은 일단은 법률상의 조문을 먼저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유치권이란 타인의 물건, 유가증권을 점유한 자는 물건이나 유가증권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 변제기에 있는 때에는 변제를 받을 때까지 물건, 유가증권을 유치할 권리가 있습니다. 유치권은 등기상에 기재되는 권리가 아니기 때문에 배당에서 우선 변제권이 없습니다. 아니, 등기에 기재되지 않고 직접 그 부동산이나 동산에 점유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반드시 점유를 해야 되는데 부동산에 관련된 채권이어야 됩니다. 부동산에 관련된 채권이 대표적인 게 공사대금, 필요비, 유익비가 있겠죠. 부동산에 관련된 채권이 변제기에 있어야 됩니다. 부동산에 관련된 채권이 변제기에 있을 때 계속 점유를 하고 있어야 유치권으로 계속 인정이 됩니다. 자, 이런 유치권은 등기상의 권리가 아니기 때문에 우선 변제권은 없고 물상대위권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오직 점유함으로써 변제받을 때까지 점유할 수 있는 권리만 있습니다. 이 점유가 불법 행위로 인할 때는 인정되지 않겠죠. 자, 유치권자는 또 채권 전부의 변제를 받을 때까지 유치물 전부에 대해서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비록 일부를 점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채권 전부를 변제받을 때까지 유치물에 대한 전부에 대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이게 유치권의 불가분성입니다. 그리고 유치는 돈을 받을 때까지 계속 점유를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돈을 받을 수 있는 것이 기약이 없을 때는 경우에 따라서는 유치권자는 채권의 변제를 받기 위해서 유치물을 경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순 경매 신청입니다. 경매를 신청한다고 해서 우선 변제권이 인정되는 건 아닙니다. 등기상에 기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순번으로 배당을 받을 수는 없어요. 경매를 신청하고 나머지 있는 돈으로 낙찰자가 나머지 있는 돈으로는 채권자는 전부 경매를 신청하고 경매로 배당을 하지만 그 낙찰자가 별도의 돈으로 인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는다 이거죠. 그래서 유치물은 단순 경매는 신청할 수 있지만 그 낙찰 대금으로 배당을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매수자, 인수인이 낙찰자가 별도의 돈을 주고 공사대비를 상계를 정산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유치권자가 경매는 진행할 수 있다. 경매는 신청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경매 신청권은 있다. 하지만 우선 변제권, 물상대위권은 없다. 배당을 받을 수는 없으니까 등기상의 권리는 아닙니다. 유치권이. 자, 그리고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는 유치권자는 감정인의 평가에 의해서, 감정평가에 의해서 유치물을 직접 변제에 충당할 것을 법원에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게 법원에 청구해서 변제를, 매각을 청구할 수 있다 이거죠. 법원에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직접 변제에 충당하기 위해서 이걸 간이 변제 충당이라고 그럽니다.
직접 변제에 충당할 것을 법원에 청구할 수 있습니다. 법원이 받아줄지 안 받을지는 법원의 판단에 맡깁니다. 그래서 유치권자니 유치권자가 경매는 청구할 수 있고 직접 변제에 충당할 것을 법원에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유치권자는 미리 채무자에게 당연히 통지가 돼야겠죠. 자, 그리고 유치권자는 유치물의 과실, 과실한 것은 차임을 말하는데 유치물의 차임에 대해서 직접 수취하기 위해서 다른 채권자보다 먼저 그 채권의 변제에 충당할 수가 있습니다. 유치물의 과실을 수취해서 월세 차임을 수취해서 다른 채권자보다 먼저 그 채권의 공사대비, 필요비, 유익비의 변제를 충당받을 수도 있다. 유치권자의 조문상의 권리는, 민법상의 유치권자의 권리는 유치물을 일반적으로 경매를 신청할 수 있고 법원에 간이 변제 충당으로 법원에 청구할 수 있고 유치물의 과실을 수취해서 다른 채권자보다 먼저 채권의 변제에 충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실이 금전이 아닐 때는 경매를 신청해야겠죠. 자, 과실은 먼저 채권의 이자에 먼저 충당하고 그리고 잉여가 있으면 원금에 충당이 됩니다. 자, 유치권자의 법 조문상의 권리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 경매 신청권, 간이변제 충당권. 이 간이변제 충당권은 법원에 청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과실을 수취해서 다른 채권보다 먼저 채권의 변제에 충당할 수 있다. 과실 수취권이 인정이 된다. 이게 세 가지 의무가, 세 가지 권리가 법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유치권자의 권리만 있는 게 아니라 의무도 규정되어 있습니다. 유치권자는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유치를 점유하겠죠. 그리고 함부로 파손시키면 안 되겠죠. 그리고 채무자의 승낙이 없이는 유치물에 사용되어 담보 제공을 하지 못합니다. 당연히 유치물의 보존에 필요한 사항은 승낙 없이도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주택에 관련된 사용하는 것은 보존행위에 의해서 주택에 있어서 주거용의 건물은 보존행위에 의해서 사용, 숙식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상, 상가 건물이라든가 인간, 일반 건물에서는 임차, 임대차 수익활동을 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채무자의 승낙이 없이는 유치물에 사용되어 담보 제공을 하지 못하고 단 보존에 필요한 사항은 승낙 없이도 할 수가 있다. 이거 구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판례상 인정되는 게 주거용 건물에서 숙식을 하는 행위는 보존에 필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채무자의 승낙 없이도 숙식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부당이득으로 반환은 해야겠죠. 사용료는 내야겠죠. 하지만 유치권의 소멸 사유는 되지 않죠. 자, 채무자의 승낙 없이는 일반적으로 유치물에 사용되어 담보 제공을 하지 못한데 보존에 필요한 사항은 채무자의 승낙 없이도 할 수가 있다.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유치물을 점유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유치권자가 유치물에 관해서 필요비를 지출할 때는 당연히 상환을 청구할 수 있죠. 그리고 유치물에 관해서 유익비를 지출할 때는 그 가액의 증가가 현존한 경우에 한해서 소유자의 선택에 쫓아 그 지출한 금액이나 증가액의 상환을 청구할 수 있죠. 하지만 유익비에 한해서는 법원은 소유자의 청구에 있어서 상당한 상환 기간을 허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법원은 기간을 늘려줄 수가 있다 이거죠. 소유자의 청구에 의해서 상당한 상환 기간을 허여할 수 있습니다. 유익비에 한해서만 인정됩니다. 또 유치권 행사는 유치권을 행사한다 해서 점유하고 있다 해서 그 공사대금 채권의 소멸시효하고 아무 연관이 없습니다. 공사대금의 채권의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려면 판결을 받아야 됩니다. 유치권만 행사했다 해서 채권의 소멸시효가 중단되지 않습니다. 유치권 행사는 채권의 소멸시효 진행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반드시 채권의 소멸시효를 별도의 판결로 중단을 시켜야 됩니다. 점유하고 있다 해서 계속 항상 합법적으로 점유가 이루어진 건 아닙니다. 유치권의 행사는 채권의 소멸시효 진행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채권의 소멸시효가 그대로 진행이 된다. 중단되지 않는다. 반드시 주의하셔야죠. 채무자는 상당한 담보를 제공하고 유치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유치권은 반드시 점유가 있어야 되니까 점유가 상실됨으로써 유치권은 무조건 소멸됩니다. 자, 유치권의 점유는 유치권의 성립 요건이자 존속 요건입니다. 자, 이상 법 조문을 중심으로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육십일 번 민법상 유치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일 번 유치권자는 유치물에 대해서 경매 신청권이 없다. 이게 틀렸죠. 단순 경매 신청할 수 있습니다. 우선 변제권만 없다 이거지 경매는 신청할 수 있어요. 거기서 누군가가 낙찰받으면 낙찰자한테 새로운 주인이니까 소유자한테 돈을 받을 때까지 점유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유치권자는 유치물에 대한 경매 신청권이 없다가 아니라 경매할 수 있다. 경매 신청권이 있다로 가야 되죠. 일 번이 틀려, 틀린 문장이죠. 자, 이 번 유치권자는 유치물의 과실인 금전을 수취하여 다른 채권보다 먼저 피담보 채권의 변제에 충당할 수 있다. 이게 맞는 문장이죠. 육십일 번 정답 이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유치권자는 유치물의 과실인 금전을 수취해서, 금전이 아닐 때는 경매를 신청해야 됩니다. 과실인 금전을 수취해서 다른 채권보다 먼저 피담보 채권의 변제에 충당할 수가 있다. 이게 맞는 문장이죠. 정답 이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 번 유치권자는 채무자의 승낙 없이 유치물을 담보로 제공할 수 없죠. 자, 채무자의 승낙 없이는 담보도 제, 담보로 제공할 수도 없고 돈을 빌릴 수도 없죠. 자기 거, 자기 것이 아니니까 담보로 제공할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사용 또는 임대 활동할 수 없습니다. 수익 활동을 하면 안 되죠. 점유만 하고 있어야 됩니다. 채무자의 승낙 없이는 유치물을 사용, 대여 또는 담보 제공을 하지 못한다. 자, 담보로 제공할 수 있다. 틀린 문장이죠. 담보로 제공할 수 없습니다. 사용 또는 대여, 수익 활동도 할 수가 없어요. 자, 채무자의 승낙 없이는 점유만 하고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보존행위에 필요한 사항은 할 수가 있죠. 자, 보존행위는 승낙 없이도 할 수 있지만 임대, 사용, 대여, 담보로는 제공할 수 없다. 제공할 수 있다 하니까 틀린 문장이죠. 삼 번도 틀린 문장입니다. 사 번.
채권자가 채무자를 직접 점유자로 하여 간접 점유하는 경우에 유치권은 성립하지 않죠. 자, 채무자를 직접 점유했다. 그러면 채무자는 돈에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채권자가 채무자를 직접 점유자로 해서 자, 돈을 빌려주는 거죠. 돈을 빌려주는 관계는 유치권의 간접 점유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단순한 매개로 인해서 간접 점유는 유치권이 성립하지만 채무자, 채권자인 관계로 돈에 대한 변제의 형식으로 빌려주는 관계, 돈에 대해서 빌려주는 관계다. 채무자와 채권자를 형성시키는 직접 점유자와 간접 점유는 유치권을 인정하지 않는다. 직접 점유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문장에 채무자나 채권자라는 단어가 나오면 이 간접 점유는 인정하지 않는다. 일반적으로 매개관계로 인해서 간접 점유, 관리 감독권을 유지하는 간접 점유는 인정하지만 채무자와 채권자를 형성시키는 직접 점유자와 간접 점유는 유치권은 인정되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해야죠. 아주 시험에 자주 나오는 문장입니다. 반드시 일반적인 매개관계로 인한 유지, 유치, 지휘, 감독권을 유지한 상태에서 누군가를 유치하라 하고 내가 밖에서 일을 볼 수는 있죠. 일반적인 매개관계로 인한 간접 점유는 유치권 인정하지만 채무자나 채권자, 변제에 관련돼서 어떤 채무자와 채권자를 형성시키는 관계로 직접 점유자와 간접 점유는 유치권이 인정되지 않는다. 그래서 문장에 채무자나 채권자라는 단어가 뜨면 이 유치권은 간접 점유로는 절대 인정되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하셔야죠. 아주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 번도 틀린 문장이죠. 채권자가 채무자를 직접 점유자라 해서 간접 점유하는 경우에는 유치권은 성립한다? 유치권 성립하지 않습니다. 채무자와 채권자를 형성시키는 간접 점유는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는다로 외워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 번 유치권자는 유치물에 관해 필요한 필요비를 소유자에게 당연히, 당연히 상환을 청구할 수 있죠. 자, 필요비와 유익비는 소유자에게 당연히 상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필요비와 유익비가 부동산에 관련된 비용이죠. 그래서 유치권자는 공사대금, 그 부동산에 관련된 필요비, 그 부동산의 가액의 증가가 인정되는 유익비는 부동산에 관련된 채권으로서 그 금전에 그 비용을 언제나 청구할 수 있습니다. 유치권자는 필요물에 관한 필요 유치물에 관한 지출한 필요비는 소유자에게 상환을 청구할 수 없다가 아니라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로 기억하셔야 된다. 자, 그래서 육십일 번 아주 쉬운 문제죠. 유치권에 관한 설명 옳은 거. 자, 일 번은 유치물에 대한 일반적인 경매 신청권 인정이 됩니다. 경매 신청권 할 수 없다. 이게 틀린 문장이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입니다. 유치권, 유치권자는 유치물의 과실인 금전을 수취하여 다른 채권보다 먼저 피담보 채권의 변제에 충당할 수 있다. 이 번이 정답이죠. 자, 삼 번 유치권자는 채무자의 승낙 없이는 담보로 제공할 수 없습니다. 제공할 수 있다가 틀린 문장이죠. 자, 사 번. 자, 유치권자는 채무자와 채권자인 관계로 성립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채권자가 채무자를 직접 점유로 하여 간접 점유하는 경우에는 유치권은 당연히 성립되지 않는다로 가야 됩니다. 성립한다가 틀렸죠. 그 다음에 오 번 유치권자는 필요비를 소유자에게 당연히 상환 청구할 수 없다가 아니라 상환 청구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육십일 번 정답 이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티비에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핵심 이론과 예상 적중 문제풀이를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특별 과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에서의 특강 수업 신청도 가능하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서울 송파구 구 호선 석촌역 인근 송파 씨에스평생교육원에서 주 이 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전과목 이론과 문제풀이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송파 씨에스평생교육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 또는 부동산 경매 관련 가치분석과 권리분석을 수강하고자 하나 수강 비용이 걱정되는 분은 매주 토요일 우장산역 인근 서울 강서구 발산초등학교 맞은편 소생교회에서 무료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김대호 원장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부동산 고시연구원 김대호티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